거예요. 목사님 간증 하나 할까요? 뭐 시간이 길어지겠는데 짧게 짧게 하는데, 오, 목사님이 이렇게 목사님이 된 것이 그냥 된 게 아니에요. 내가 나 된 것이 내가 된 것이 아니에요. 그렇죠? 잠깐 설명하면 문틈에서 열리는 그 부인의 눈물의 그 통성기도 소리를 듣고 목사님이 확 깨닫고 변한 거 아니에요. 할렐루야.
아멘.
여러분, 남편을 변화시키려면 문을 살짝 열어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문을 깍 닫고 기도하면 밖에서 단절돼가지고 뭐 하는가 시끄럽게 그러고 말 겁니다. 남편들이. 못난 남편이. 근데 문을 살짝 틈을 열어놓으세요. 그러니까 보니까 눈물 콧물 화장이 캬 풀어가면서 남편을 위해서 정말 음, 어떻게 저 남편이 변했으면 좋겠는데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. 주님 도와주세요. 성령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니까 그 성령께서 다가오셔가지고 제 마음을 확 들어와서 뭐가 가슴에 불같이 덜컹덜 움직이더만은 아내가 불쌍해 보이는 것이죠. 왜 저렇게 남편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를 할까? 저 분명한 저 마음은 그냥 저 마음이 아니고 뭐 억울해서.